현업에 떠나서 LG 부트캠프에 왔는데 뭐라도 만들어서 현업에 도움될 수 있는 연구원으로 거듭나겠습니다.
On-device AI에 대해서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좋은 인연들 많이 만들어가고 부트캠프를 통해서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역량을 좀 더 많이 쌓고 그리고 여기서 배운 걸 토대로 현업에서 더욱더 적용할 수 있는 연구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분들과 함께 유종의 미를 거둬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LG 부트캠프 화이팅!
저희 프로젝트에서 저는 이제 팀장과 AI 모델 개발을 맡고 있는데요. 특히 AI 모델도 그렇지만 저희 주제 자체가 on-device AI라서 어떤 작은 한정된 하드웨어 device 안에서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단순히 AI 모델뿐만 아니라 어떤 카메라를 사용하는 하드웨어적 문제도 있고 다양한 그런 하드웨어 문제가 있었는데 각 팀원들 각각이 또 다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계셔서 각각의 전문성을 살려서 각각의 기능들을 최적화하는 식으로 지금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LG 부트캠프 과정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pandas를 활용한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처리 과정입니다. 단순한 데이터 테이블 활용 과정을 넘어서 실제로 여러 가지 형태의 데이터들을 활용하고 전처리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실제 프로젝트에서 문서 키워드를 추출하고 전처리 및 서비스하는 과정에 활용을 하였고, 저희 프로젝트 핵심 기술인 챗봇에서 실제 응답과 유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개선을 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LG 부트캠프를 겪으면서 핵심 키워드는 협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서로 다른 본부 그리고 서로 다른 분야를 경험했던 이제 동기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서로 서로 이제 본인들의 경험을 활용하는 거를 보는 것도 되게 즐겁고요. 그래서 이 부트캠프에서 배워갈 수 있는 가장 큰 것도 협동이고 부트캠프에서 가장 즐거움을 주는 것도 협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 전에는 개발이라는 게 그냥 코드를 짜서 기능을 구현하는 데서 그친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서 진짜 좋은 개발자는 문제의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리고 이 문제를 사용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그리고 팀 단위로 프로젝트를 할 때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많이 해야 진짜 좋은 개발자라는 걸 배울 수 있었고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제가 성장을 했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방식이나 협업하는 방식에 있어서 더 많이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팀에 처음 와서 일을 할 때는 입사 때 기술 스택이나 공고가 다 비슷한 사람들끼리 맞춰서 일을 하게 됐는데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다양한 기술 스택과 또 개발 직군이 아니고 AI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만나보면서 어떻게 다른 직군끼리 협업을 하고 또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해 나가는지를 배워서 현업에서 이런 점들을 활용을 해서 더 잘 협업하고 더 좋은 아이디어를 실현해내는 그런 개발자로 성장해 나갈 것 같습니다.
LG 부트캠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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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